여러분, 만약 당신의 부모님이 갑자기 집 열쇠를 식탁에 던지고 여러분, 이제 끝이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진짜입니다. 여러분 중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고 바로 부모님께 전화를 걸게 될 겁니다. 저는 오늘 아침 버스 면허증을 영영 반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지리산으로 이주한 정만호 68입니다. 22살부터 정년까지 46년간 버스 운전대를 잡았고 아내를 먼저 보낸 후엔 딸 집에 들어가 살았습니다. 제 하루를 말씀드릴게요. 새벽 5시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차를 시동 걸고 워밍업 시킵니다. 아이들이 타기 전에 아이들이 미리 준비해 두거든요. 도시락 2개를 싸고 쓰레기 분리수거를 챙기고 손주들 등하원에 맞춰 골목골목을 도는 게 제 오전이었죠. 점심엔 장을 보고 오후엔 빨래를 널고 해질녘엔 차량 픽업, 저녁엔 설거지까지. 처음엔 행복했어요. 식탁에 모여 앉아 밥을 먹고 손자가 할아버지 최고라며 목을 감아올 때면 이 손자들이 내 삶의 이유 같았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터였을까요? 딸아이 다은이의 말투가 바뀌었습니다. 아빠, 오늘은 애들 수업이 바뀌었어요. 4시 10분 정확히요. 늦으면 선생님이 귀찮아하니까요. 정확히. 그 말이 제 귓속에서 쇳가루처럼 남았습니다. 사위 혁수는 말수가 적었어요. 대신 메신저로 일정표를 보냈습니다. 세탁물 분리, 흰색 색상 운동복. 운동복은 섬유유연제 금지. 저녁은 탄수화물 제한. 식탁에서 텔레비전 볼륨을 조금만 올려도 다은이가 말했어요. 아빠, 아침엔 너무 시끄러워요. 애들 집중이 깨져요. 그 말을 들을 때면 오래 운전하던 버스의 브레이크가 끝까지 밟혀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바닥까지 밟았는데도 더 밟으라 하는 목소리들. 심장은 오래된 점멸등 같았어요. 켜졌다 꺼졌다. 어느 날 운전 중에 가슴이 좁아지며 식은땀이 쏟아졌고 병원에서 스텐트 시술을 받으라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수술 전날 다은이가 말했다가 말끝을 삼켰어요. 아빠, 근데 내일 현관문 수리 기사 오는 날인데 아, 뭐 어쩔 수 없죠. 수술 잘하고 오세요. 수술날 저는 혼자였습니다. 마취가 풀렸을 때 형광등이 천장에서 하얗게 눈을 찔렀고 침대 옆 보호자 의자는 비어 있었어요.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보호자분은요? 괜찮습니다. 이제 웬만한 건 혼자 하는 게 익숙해서요. 그 말을 하는 동안 내 목소리 끝에서 먼지가 일었습니다. 며칠 뒤 거실로 들어가려다 멈췄어요. 문틈 사이로 둘의 목소리가 흘렀거든요. 격수야, 아버지 계속 우리 집에 계시면 솔직히 우리 삶이 너무 묶여. 애들 생활 패턴이 다 깨져. 실버타운 알아보자. 요즘 좋은 데 많대. 그 말이 귀에서 떨어지기 전에 나는 벽을 더듬었습니다. 발꿈치가 벽지를 긁었어요. 그날 밤 나는 손톱으로 오래된 버스표를 긁듯 이불 가장자리를 긁었습니다. 그래, 이제 내가 해온 일을 내가 끝내야겠구나. 다음 날 나는 내 이름으로 된 마지막 남은 물건을 정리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하던 작은 분식집. 오래전에 문을 닫고 도배만 해둔 채 가족의 창고로 쓰던 곳. 그곳의 임대차를 내가 직접 정리했어요. 간판의 나사들을 하나씩 풀어내는데 만 5분씩 네 글자 아래로 햇살이 오래 묵은 먼지를 흔들며 떨어졌습니다. 임대인 아저씨가 물었어요. 사장님, 혹시 가족들과 상의는요? 제 이름으로 낸 보증금입니다. 제 손으로 마무리할 겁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와 식탁 위에 열쇠 두 개를 내려놓았습니다. 차 키, 그리고 집 현관 키. 딸은 눈을 크게 떴어요. 아빠, 그게 뭐예요? 키다. 이제 너희 집이니 너희 방식대로 살아라. 갑자기 무슨, 어디 가시게요? 산으로 간다. 아빠, 우리 어떻게 하라고요? 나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너희가 늘 말하던 대로, 정확히 너희 계획대로. 말이란 건 비처럼 돌아옵니다. 아빠, 저희가 언제 나가라고 했어요? 그럼 실버타운 얘기는? 거실 공기가 얇아졌어요. 나는 한 발 앞으로 갔습니다. 다은아, 아빠가 이 집에서 쓴 전기세, 가스비, 장보는 돈, 학원비, 영수증처럼 쌓아놓지 않았다. 대신 새벽에 운전과 오후에 빨래, 밤에 설거지로 갚았다. 그게 너희에겐 영원이었지. 아빠 상처도 영원이었고. 격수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아버님, 저희가 감사한 마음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감사한 마음은 손을 잡아주는 시간으로 보이는 거다. 수술날 빈 의자 말고. 그날 밤 긴 세월 동안 눌러놓은 스위치를 한꺼번에 끄듯 잠이 왔습니다. 새벽 버릇처럼 눈을 떴지만 오늘은 운전할 아이가 없었어요. 아침밥도 도시락도 시간표도 없었습니다. 커피를 천천히 마시며 창밖을 보았어요. 정확히라는 단어가 없는 아침. 커피 향이 혀 밑에 오래 남았습니다. 나는 산청으로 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다시 시외버스를 갈아타고 마지막엔 택시로. 창밖으로 산이 겹겹이 움직였어요. 나무들이 내 쪽으로 다가왔다가 물러남을 되풀이했습니다. 작은 원룸을 얻었어요. 시장 위층, 창문을 열면 허브와 비누 냄새가 섞여 올라오는 곳. 주인 아주머니가 웃었습니다. 혼자 사세요. 여기 혼자 사시는 분들 많아요. 다들 바쁘지 않고 친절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바쁘지 않다는 게 이렇게 고마운 말일 줄 몰랐습니다. 처음 며칠은 손들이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시간이 남아돌았고 무릎은 낯선 고요에 어색해했습니다. 시장 어귀의 작은 서점에서 중고 하모니카를 샀어요. 아내가 생전에 좋아하던 소리였거든요. 혀끝으로 바람을 바꾸며 한참을 앉아 불었습니다. 음은 엉망이었지만 엉망이라는 걸 지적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밤이면 지리산에서 내려오는 바람이 창틀을 건드렸습니다. 그 바람은 누구에게도 허락을 구하지 않았고 누구의 일정에도 묶이지 않았어요. 내 숨도 그 바람을 닮아갔습니다. 나는 산청의 작은 마을회관에 들렀어요. 벽에 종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함께 걷는 수요일, 마을 어르신 발마사지 봉사 모집. 나는 이름을 적었어요. 다음 주부터 나는 발을 씻겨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래 핸들을 잡아 오래 굳어있던 엄지손가락이 처음으로 누군가의 발등을 천천히 쓰다듬었어요. 피부의 온도는 말보다 많은 걸 알려주었습니다.
아이고, 선생 양반 손이 따뜻허이. 선생이라는 말이 웃겼어요. 반짝이는 말 하나가 어깨에 오래된 먼지를 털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시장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었어요. 귀끝이 접힌 얼룩무늬. 이름이 없다고 해서 귀라고 불렀습니다. 귀는 매일 저녁 내 창가로 올라와 창문 사이로 얼굴을 들이밀었어요. 나는 작은 접시에 고등어 구운 살점을 얹었습니다. 귀는 먹고 나를 한번 올려다보고 꼬리를 느리게 흔들고 갔어요. 그 느린 꼬리의 리듬이 내 심장 박동과 비슷했습니다. 한 달쯤 흘렀을 때 딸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아빠, 잘 지내요? 나는 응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다은아, 너희도 잘 지내라. 그 다음 주말에 사위가 운전해서 산청에 왔어요. 현관 앞에서 멈칫거리는 모습이 낯설 만큼 어색했습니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그때 그 말, 우리가 경솔했습니다. 나는 의자를 내주었어요. 다은이는 말이 없었습니다. 손이 모로 포개져 있었어요. 그 손을 보니 저 손이 지켜온 집안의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손이 쥐고 놓아버린 내 시간을 생각했어요. 아빠, 우리 다시 같이 살 수 없겠냐고 말하면 너무 염치 없죠. 나는 단정히 말했다. 다은아, 아빠는 이제 나로 살아야 한다. 침묵이 길게 드리워졌어요. 대신 너희가 너희끼리 시간을 지키면 된다. 식탁에 앉았을 때 서로를 보라. 일정표 말고 얼굴을 부탁한다. 사위가 고개를 깊게 숙였습니다. 돌아가기 전 나는 된장찌개를 끓여주었어요. 산에서 얻은 나물과 시장에서 산 두부로. 사위가 국을 뜨다 말했습니다. 아버님, 이마, 집 생각나네요. 나는 웃었어요. 그 집이 이제 여기일지 각자의 가슴 안에 있을지 그건 각자가 정할 일이니까요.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봄에서 여름으로 장대비가 한 차례 쏟아지고 산이 더 푸르게 부풀었어요. 나는 수요일마다 어르신들의 발을 씻기고 금요일엔 마을 아이들에게 길 건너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버스에서 익힌 습관대로 손을 들어 차를 멈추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말했어요. 기다림은 생명이다. 아이들이 손을 흔들며 뛰어가면 내 손바닥에 미세한 열이 남았습니다. 그 열이 밤까지 식지 않았어요. 한여름 귀 고양이가 새끼를 낳았어요. 네 마리. 작은 공처럼 마룻바닥을 굴렀습니다. 나는 마루에 신문지를 깔고 작은 상자를 만들어 주었어요. 어느 날 한 마리가 내 손목을 잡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 작은 발바닥이 내 맥박 위에 얹혔을 때 나는 생각했어요. 사람이든 고양이든 누군가의 박동을 느끼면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없다고. 나는 가끔 이 이야기를 녹음합니다. 여러분 중 누구는 나와 비슷한 자리에 있을 거예요. 가족을 사랑하지만 사랑을 핑계로 스스로를 소모하는 사람, 혹은 누군가의 수술날 빈 의자를 남겨둔 채 바쁘다 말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 우리는 모두 서툽니다. 서툰 채로 배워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다시 걷는가입니다. 어느 날 다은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화면 속 글자 말고 진짜 종이에 적힌 글씨. 아빠, 우리 식탁엔 요즘 일정표가 없습니다. 대신 하루에 한 번 서로 이야기를 적는 공책이 생겼어요. 아빠가 말한 얼굴을 보라를 연습하는 중입니다. 여름에 애들이 할아버지 보러 하루만 가고 싶대요. 우리가 같이 갈게요. 아빠, 늦게 배운 말이지만 사랑합니다. 나는 편지를 접어 책 사이에 끼워 넣었어요. 하모니카를 불었습니다. 음은 여전히 엉망이었지만 이번엔 누군가 따라 흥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시장 아래층에서 들려오는 아주머니의 콧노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이야기가 당신의 귀에 닿았다면 자기 이름을 불러보세요. 남의 호칭 말고 당신의 이름을요. 그 이름을 부르면서 오늘 하루만큼은 당신의 시간을 당신에게 돌려주세요. 누가 뭐라 하든 기다릴 건 차가 아니라 당신의 숨입니다. 끝으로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스위치 하나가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일을 겪었거나 용기가 필요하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누군가는 당신의 말을 읽고 용기를 낼 거예요. 그리고 이 채널이 그런 용기의 창구가 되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기 산의 바람처럼 당신의 하루에도 맑은 길 하나가 열리기를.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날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